코똘의 재밌는 게임 찾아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Tom the postgirl, 우편 배달부 톰이라고 하는 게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톰과 함께 마을을 돌아다니며 주민들에 대해 알아보세요. 어쩌면 지나치게 많이 알게 될 수도 있겠네요. 논란의 여지가 있긴 하겠지만 효과적인 방법을 사용한다면 해결됩니다. 바로 은밀하고 집요한 스토킹이죠. 라고 얘기하는데 벌써부터 은밀하고 집요하게 스토킹하고 있는 이 친구가 아마 톰 저인 것 같고요. 여기 이런 사람들이 지금 마을 사람들인 것 같은데 눈빛이 약간 사이코패스가 가질 법한 눈빛인데? 일단 저도 포함해서요. 자, 그러면 바로 new game 가봅시다. 어떤 게임인지. 포스트. 얘가 이제 우편, 우편 배달부인 제가 있는 곳인 것 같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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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로 왔는데? 톰. 저예요, 톰. 제가 왔어요. 어? 나 뭐야? 에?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스토리가 시작부터 왜 이래? 톰. 아, 이렇게 해서 내 이름이 톰이 된 거야? 아. 어? 잠깐만, 나 시작부터 뭔가 스토리가 되게 암울한데? 여기서 걸어요. Press WASD. 스프링, 아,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라고? <laughs> 아, 이게 번역이 press 와시드로 되네? 자, 챕터 원 교육. 여기로 가라 이거죠. 자, 스프린트로 뛸 수 있다. 어? shift 누르면 뛸 수 있다 이거고. 자, 가봅시다. 자, 첫 번째, 당신의 첫 배송. 프레스 스페이스. <laughs> 자, 갑시다. 자, 안에 살짝 들여다볼까요? 홀드 스페이스. 이제는 내가 이제 우편 배달부인 척 해가지고 이거 들고 이제 밖에 돌아다니면서 안에 들여다보는 거지. 변태처럼. 어? 원하는 만큼 훔쳐보세요. 당신이 만들고 싶을 때까지 결정. 그냥 계속 훔쳐봐라. 담배를 피고 약간 음주를 즐기고 계시는. 아, 안녕하세요. 같이 마실래요? 어, 아, 또 다른 데도 다 볼 수 있습니다. 응? 왜 개집에 사람이 사는데요? 여기는 가정집이구나. 애들이 총 네 명 플러스 아까 개집에 한 명, 다섯 명. 이쪽 들어가면 그 아줌마 계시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도 볼 수 있다. 어? 이 마을은 대체 뭐하는... 이거 고양이 아니야? 이 고양이? 고양이 그거 어? 긁는 거. 이거 동물들이 다 사람으로 의인화되어 있네. 잠깐만요. 이거, 이거 개구리요. 담배꽁초가 굉장히 많은 개구리. 대체 뭐하는 마을이지? 아, 다 봤어요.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탭을 눌러 전환. 훔쳐보기. 당신이 안전하게 배달해야 할 소포를 여는 것을 의미합니다. 배송 중 필요에 따라 패키지를 목적지로 가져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 이게 배송하거나 훔쳐보거나. 어? 내부를 들여다본다. 어? 이게 뭐야?
어? 뭐, 뭐 하는 거야? 계속할 준비가 되면 떠나세요. 저기요, 제가 그 멋진 거 하나 만들었거든요? 이거 하나 한번 보실래요? 이, 뭐지? <clears throat> 약간 이런, 아. <laughs> 이런 식으로 총 다섯 집을 내가 훔쳐보는 거네. 이 장, 방화. 아, 이번에는 오른쪽 거 다른 거 한번 해보자. 훔쳐보기 말고, 아, 왼쪽 거 한번 해보자. Do not knock or ring. 그 닭이 굉장히 예민하니까 노크하거나 초인종 누르지 말라 라고 돼 있는데, 그럼 어떻게, 어, 여기 틈새를 봅시다. 가 아니라 왼쪽. 어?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살짝 훔, 이렇게 좀 고개를 살짝 살짝 뺄 수 있네. 닭이랑 담배 피고 있는 아주머니 가면 소리는 들리는데 아무런 상호작용은 안 돼. 오케이. 그러면 이쪽 틈새를 또 보자. 여기는? 어... 잠깐만, 이거 약간 뭔가 풍자해서 보여주는 것 같은데? 남편은 이제 집에서 일을 하고 있고 아내는 밖에서 지금 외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뭔가 의미가 있겠지. 어? 뭐야 이건? 내가 밟아 죽은 거 아니죠? 아, 아, 아닐 거야? 아, 아니겠지? 다 의미가 있는 거겠지? 카우. 예? 모자이크. <laughs> 어, 이거 위치가, 모자이크 위치가, 어, 선생님 굉장히 위험하네요. 아, 예. 자, 여기 이 집에는 뭘 선물해줄까? 이거를 이렇게 줄 수 있구나. 노크. 토. 저기요, 아저씨! 밖에 보세요. 큰일 났어요. 어, 예, 예. 피해. 도망쳐. 어? 어? 이러면 뭐야 이게? 어? <laughs> 이게 뭐야? 아, 이제 안에 들어갈 수가 있네 또? 이건 뭐야? 닭을 씻겨. 그리고 need more 불로 태워. 그리고 치킨 만드는 건가? 와우. 닭을 찾아와야 되는 거야? 여기 계시나요? 얘도, 얘도 데려오자. 저도 닭 아니야? 여기서는 그냥 가면 되나? 그냥 가도 되는 거야? <laughs> 아, 여기 닭이 있네. 닭 데려와야 되나 보다. 자, 두 마리째. 아, 이거 미션이야? <laughs> 이 집에도 있는 거 아니지? 여기 집에 다시 가봐. 또 갈 수가 있네? 있네? 이 자식? 미쳤어? 그리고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일단 갑시다. 세 번째 집. 약간 우편을 갖다 주는 거는 그 집에 이제 내가 관여를 하는 거고, 그냥 갖다 주지 않고 그냥 내가 우편을 까는 거는 그냥 무시하고 가겠다. 약간 이거 아니야? 약간 이런 마인드인 것 같은데? 일단 여기부터 가봅시다. 또 있네요. 각 집에 한 마리 있나 보다. 자, 얘도 보내주고.
자, 일단 둘러보자. 여긴 뭐야? 뭐야 이건? 어, 여기는 얘는 뭐야? <laughs> 어, 이거 뭐야? 자, 뭔가 주웠습니다. 줄넘기? 와, 나 되게 무섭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변태 같아. 이거 주워. The X poster, 어, 음, beware of the stalker. 어, 오케이, 오케이. 스토커 내 얘기인가? 티비를 보면 살짝 멍청해진다. 약간 이걸 보여준 거, 뭐야 이거? 몸이 왜 붙어있어? 이 몸이 붙어있어? 샴 쌍둥이, 어? 내가 뭘 본 거지? 자, 너도 이거 먹어라. 저기요, 선물 왔습니다. 문 열고 나오세요. 자, 띵, 띵동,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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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아, 예. 어? 어? 저기, 뭔 소리야? 어? 뭐, 뭔 짓을 하신 거예요? 뭘 자른 거야? 아니, 뭘, 뭐, 뭐, 뭐 한 거야? 난 대체 뭘 갖다 준 거고? 아니, 뭐 내용물을 알 수가 없으니까. 아니, 우편물을 볼 수가 없어. 이거 두 번씩 해야 되는 건가? 이거 이 회차 해야 되는 것 같아. 처음에는 그냥 다 선물을 갖다 주고, 그 다음에 그 선물 내용이 뭔지 확인하는. 어, 자, 일단 또 사 장 가봅시다. 그냥 다 깨고 이번 다 반대로 해보자. 자, 너 이거 먹어라. 각 집마다 이제 배송시킨 게 있을 거 아니야. 이 집에는 뭔가 이 집에 맞는 얼굴이 붙어있는 무언가를 주문하고 그걸 또 반으로 쪼갠 것 같아. 또 이렇게 있고요. 치우고, 자, 찹. 자, 총 세 마리 남았습니다. 이건 이, 이건 뭐야? 어? 암, 암매상? 뭔가 팔면 안 될 거 파는 것 같은데? 오, 교회인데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울리지 않게. 다른 창문. 다른 창문. 교회인데 디제이가 있고요. 그냥 풍자하는 것 같아. <laughs> 아무리 봐도 게임이. 그 교회인데 이상한 공간이 있어요. 닭이 있네요. 이 공간에. 자, 한 마리 더. 그리고 해골 뭔가 있고요. 해골 그림과 폭죽. 그리고 어, 예. Yeah. 기분 좋아지는 버섯. 어, 뭔가 다른 게 보이는 거 아니야? 막? 는 그냥 색깔만 바뀌었네요. 어? 이거 한 뒤로 이걸 보면 뭐 다른 게 보이는 거 아니야 막?
약간 초록색만 보이는데? 어? 어? 이거 뭐지? 다람쥐. 근데 진짜 딱 그거네? 상호작용이 보는, 보는 것만 되네 그냥. 자, 일단은 선물. 선물 갖다 주면 얘가 고쳐줄 수도 있어. 야, 야. 어이, 어이, 문 열어. 나 지금 눈에 뵈는 거 없어. 들어가. 남자 하셨어? 디제이분도 나왔네? 디제이분도 여기 나와 계시네? 어, 디제이분은 뭐야? 치마를 입고 계시네? 아, 너무 시끄럽게 노니까 얘가 귀를 막았네. 소음공해 나니까. 그리고 얘는 계속 뭐 팔고 있고요. 어, 여기 또 뭐 있네? 여기는? 아, 토했어. 어, 근데 나도 토할 것 같아. 이거 고쳐주면 안 될까요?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갔다 오면 되는구나. 자, 이제 오 장. 마지막 장이죠. 그 전에 여기 한번 상호작용 되나 안 되나 확인해보고. 자, 뭔가 다 민폐 끼치는 주민밖에 없어 보니까. 어? 아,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노래방에 있는 그 볼? 여러 가지 색깔로 비춰주는 볼? 이 다람쥐도 시끄럽다 시끄럽다 하더니만 같이 즐기기로 했네. 어? 자, 그리고 열쇠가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이거 지켜봅시다. 어? 난데? 어? 이거, 어? 내 팬티. 어? 어? 나, 하트, 거울, 십자가 거꾸로, 해바라기도 거꾸로. 어, 미친놈 한 명. 이거 어떡하냐? 이건 뭐야?
Hi.
말을 거는데요? 아, 여기 옷장 위치야? <laughs> 아, 옷장 위치라서 나한테 말 거는 거야? 돌겠네. 자, 너도 이거 먹어라. 한 마리 어딨냐? 여기 있나? 창, 열쇠. 열쇠를 먹었습니다. 이거는 톰. 어? 난데? 톰이 난데? 이거 여, 열어도 되냐? 어? 이거 뭐야? 일단 선물 줄게요. 일단 선물 주고 그 다음 생각해보자. 자, from 누구? to Tom. 어? 나한테 주는 선물인데요? 톰, I wanted. 다음에 계속됩니다. 어? 뭐지? 어, 어디 보자. 직원 현황 보고서. 시운전 기간 톰. 작업. 당신은 소포를 배달하기로 되어 있어요. 당신이 대신하니. 간호사를 스토킹하다 들켰어요. 벌레를 무자비하게 암살했고 쌍안경을 훔쳤고 당신의 열쇠가 아닌 열쇠를 가져갔고 피비린내 나는 대학살을 목격했고 평결 크리프타운으로의 돌연변이요? 잠깐만, 나 닭도 없고 다 못 해봤는데? 끝났네? 어, 이번에는 반대로 배송을 해봐. 이 집은 배송하고 나머지 다 그 배송 내용물 뭔지 보자.
저기요, 문 열어주세요. 문, 문 열어주세요. 보면 그 토마토였잖아. 토마토. 토마토를 뭔 소리야? 뭔데 이렇게 기분 나쁜 소리가 들려? 뭔데 이렇게 개구스럽게. 어? 이거 이거 딱 고양이나 강아지들 모습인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두 번째. 근데 이 집 나 그 뭐냐 닭 다 못 찾았는데? 닭 한번 다 찾아볼까? 이 집은 일단 여기 이 집만은 삼 회차 해. 어쩔 수 없어. 어. 자, 다시 닭 열한 마리 모으기. 여기도 있었네? 내가 못 찾는 그 한 마리가 얘인가? 자, 여기 세 번째 집도 선물 내용이 뭔지 봅시다. 내가 볼 거는 내용물이야. 내부를 들여다본다. 아, 아. 전기톱. 제가 이걸 챙겨서 뭐 할까요? 전기톱을 받아서 뭔가를 지금 반으로 쪼갰다는 거 아니야. 여기서 뭐지? 나무를... 예? 뭐야? 아, 여기 그 강아지가 있는데 강아지를 반으로 쪼갰네. 쪼갰다고 표현하는 게 맞냐? 여기 보면 강아지 때문에 이제 조심해라 라고 얘기했는데 강아지를 어떻게 한 것 같아. 자, 이제 네 번째 집. 여기는 어떤 선물이었는지 봅시다. 내부를 들여다본다. 아, 이거였구나. 이거를, 이거를 여기 안에 갖다 주니까 얘들 신났는데 그걸 얘가 빼왔잖아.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아, 이제 놀 거 다 놀았으니까 조용히 그냥 자네. 이 사람도 어 그냥 자네. 그냥 결과가 달라지네요. 마지막 닭 한 마리 데려가면 어떤 결과 나올지. 마지막 닭 한 마리. 자, 후, 가보자. 어, 여기 열한 마리 다 모였네. <laughs> 어, 자루 모였네. 그 다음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보부톨 슈팅 디바이스. 이거를 어떻게? 이거 뭐 닭은 뭐 아무것도 없나 보다. 어? 뭐야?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이거 뭐예요? 저 일단 나가봐. 갑자기 불이 붙었는데요? 아, 불장난이네. 이제 볼륜의 현장이니까 불장난. 이 담배 때문에 불이 이쪽 옮아서 다 타버렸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마지막 장면 보러 갑시다. 여기서 이젠 이거를 봐. 내부를 들여다보기 하면 아, 똑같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이 장, 이 방화 현장에서 이 내용물을 들여다본다면 내부를 들여다보기. 소화기. 소화기를 여기다가 갖다 놔. 어? 어? 소화기로 지금 이걸, 이걸 꺼야 되는데 얘 시켜줬네? 어?
어? 어? 어. 어, 똑같네요? 검정색 김 사라지고 거품으로 다 대체됐어. <laughs> 오케이, 다 봤다 이제. 자, 그럼 지금까지 스토킹하면서 마을을 들여다보는 게임 Tom the postgirl, 우편 배달부 톰이란 게임이었고요. 이 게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